우리는 오늘 지금까지 없었던 혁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소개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그 패드, The All New iPad, The All New Whole Screen, The All New Price. 애플은 생각했죠. 저렴한 아이패드의 가치를 높일 수 없을까? 아주 새로운 방법으로. 소개합니다. The Full Screen iPad. 애플은 아이패드를 재정의하고 재정의했습니다. 소비자를 만족시킬 완벽한 스크린, 프로 디스플레이처럼. Awesome. 하지만 프로와 다른 젊은 컬러, 실버, 용달 블루, 마티즈 옐로우, 마이츠 핑크. 우리에게 친숙한 컬러, 당신에게 다가갑니다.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는 생각했죠. 에어보다 저렴해 보이게 만들 수 없을까? 당신에게 익숙한 그 컬러, 바카스, Incredible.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디스플레이 혁신은 지속되어야 하죠. 어느 각도에서도 찬란하게 빛나는 십 점 구 인치 스크린, 눈부신 혁신, 어느 각도에서 봐도 눈부시도록 Like the sunshine. 새로운 아이패드, 카메라도 새롭게 완전히 새로운 위치로. 혁신적인 카메라, 이제 당신의 아이패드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With all new Magic Keyboard, Full size key, 더 깊은 key travel, 완전히 새로운 trackpad, 다른 키보드에서 다 되는 핀치, 스크롤, swipe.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볼륨과 밝기 조절, 매직 키보드와 함께라면 당신의 아이패드 완전히 새로운 제품이 될 것입니다. 삼십팔만 원. 당신의 마음에 착착! 완전히 새로운 카메라 천이백만 화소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더 귀엽게, 사랑스럽게, 높은 화소, 높은 용량. 완전히 새로운 아이패드와 함께 어디서나 완벽한 사진 찍을 수 있도록. 사진의 용량은 문제될 게 없죠. 당신을 위한 선택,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넉넉한 마음, 넉넉한 가격. Perfect. 육십사 기가바이트 용량이 부족하냐고요? 소개합니다. 당신을 위한 월간 플랜, iCloud Plus. 꿈 같은 드라이브, 하늘에서 사진이 내려옵니다. 완벽한 방식으로. 월 천백 원부터. 이것은 마치 새로운 등골 브레이커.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아이패드도 카메라와 함께 쓸 수 없을까? 소개합니다. 당신이 아는 그 포트 유에스비-C 아이패드에도 찾아옵니다. 마침내. 세대를 지켜온 아이패드의 유산, 이제 All New 아이패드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 애플 펜슬 일 세대, 애플의 전통을 지켜온 혁신적인 제품이죠. 애플의 유산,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십사만 구천 원, 당신의 지갑은 이제 미니멀리즘. 애플 Heritage Living Legend 애플 펜슬 일 세대 새로운 아이패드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개합니다. 유에스비-C to Apple Pencil Adapter. 당신의 애플 펜슬 휴대하고 pairing하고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어댑터와 함께. Wow. All New 아이패드의 혁신적인 성능 에이 십사 바이오닉과 함께합니다. 이 년 전 출시된 완벽한 프로세서. 가격은 현재 환율 그대로. 이건 마치 애플의 멀티버스. Fantastic. 당신은 고민할 겁니다. 맥북 에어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우리는 당신의 고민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맥북의 가격을 올렸죠. 당신의 고민, 애플이 함께합니다. Apple loves you. 이 모든 혁신 곧 당신에게 찾아갑니다. 육십칠만 구천 원부터, 아니 팔십이만 팔천 원부터, 아니 백이십만 팔천 원부터. 완전히 새로운 가격, 당신과 애플이 함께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Apple loves, loves, loves you.